추석 연휴 사흘째인 오늘 제주공항은 고향의 따뜻한 정을 안고 삶의 터전으로 돌아가는 귀가객과 관광객들로 종일 북적였습니다. 외국인들도 타향의 명절을 함께 즐기면서 고향에 가지 못한 그리움을 달랬습니다. 박주연 기자가 보도합니다.
고향의 정을 가득 안고 돌아가는 길. 가족들과의 짧은 만남을 뒤로한 채 삶터로 돌아가는 발길에는 아쉬움이 묻어납니다. 손주와의 짧은 만남이 못내 아쉬운 할머니는 손주를 꼭 안아주고도 좀체 돌아서지를 못합니다.
어, 섭섭하죠. 응. 다시 또 한 이제 다음 어, 설 때까지 만나려면 좀 굉장히 섭섭해요. 응. 아쉽고.
오늘 제주공항에는 사만 명이 넘는 귀경객과 배웅 나온 가족들이 몰리면서 하루 종일 북적였습니다. 외국인 노동자와 결혼 이민자들도 축제를 열어 타향의 명절을 함께 즐겼습니다. 삼십여 명이 만든 구름다리 위를 열심히 뛰어가는 아이들. 넘어지기도 하고 공을 놓치기도 하며 함께 어울리며 고향집 그리움을 달래봅니다. 난생 처음 해보는 고무신 던지기 놀이도 이색적인 경험입니다.
사람들 다 어울려서 같이 하고 그다음에 재미있고요. 참 행복했, 행복했어요. 네.
가족의 정을 품고 돌아가는 귀경객도 타국에서 한국의 정을 나눈 이주민들도 따스한 정을 느낀 하루였습니다. 엠비씨 NEWS 박주연입니다.